준도아, 뭐해? 도도아, 하지 마. 도도아.
뭐?
날씨가 좋아요.
날씨가 좋아요? 돼요.
이거 타예요, 저기.
어떤 거요?
이거.
위. 한번 웃어주세요. <laughs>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다 했어요.
나올래요? 알았어요.
출발!
오늘 어때요?
어디 가는 전철이에요? 어디 가는 거예요?
여기 통고기 있고, 여기 물통이, 물, 물통 있고 타세요, 엄마, 아빠.
네. 네.
네.
기관사 아저씨, 어디로 가는 거예요?
네?
지하철?
은우 집에.
어느 집에요? 네, 알겠어요.
태태도 할아버지 집에.
최석규 할아버지 집에 가는 거구나. 네, 기다릴게요.
도착하면 열어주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집이에요.
도착했어요?
도착했다!
아, 내려도 돼요?
가자! 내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기사님.
맞습니다. 맞습니다. 또 태워주세요.
네. 음.
고기 어디, 어디다가 구워봐.
고기를요? 아.
어, 이걸로 구울까요?
여기, 아, 또 구워, 구워봐.
여기요.
도토리 아니요. 도토리 아니요. 도토리가 살고 있어.
어, 도토리가 살고 있네.
이리 와. 가까이 가봐.
어.
가까이, 이렇게 가봐. 너무 빠르게 다 했어.
완전 잘한다, 은우야.
띵띵띵띵띵띵. 종이.
저글링? 해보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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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